저는 종종 그런 질문을 던져봅니다. 우리가 christian이 된다고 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살아있는 교회 공동체가 어떤 모습인가? 그런 질문을 던질 적에 종종 저는 스스로 놀라면서 이런 생각을 해볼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이렇게 믿어도 되는 것인가? 우리가 정말 이렇게 신앙 생활을 해도 되는 것인가? 그러면서 부끄러움과 함께 마음의 옷깃을 가다듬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참으로 사회 속에서 존경받고 신뢰받으며 우리 민족의 역사의 방향을 바꿔놓을 수 있는 교회가 되고 christian이 되려고 하면은 행동하는 christian, doing Christian, 신앙의 생활화, 생활신앙을 통해서 정말 새로운 가치관과 새로운 삶을 창출해낼 수 있는 역동적인 신앙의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한국교회가 크게 붕성장했다고 자랑을 합니다. 그러나 한국 사회에 1200만 christian이 있다고 하면서 아직도 구태의연하고 부정부패가 만연하며 우리 교포사회에 3천여 교회가 있다고 하면서 아직도 정직한 교포사회, 진실된 교포사회를 이룰 수 없다고 하는 것은 우리 교회가 사회 속에서 역사적 사명을 바로 감당하지 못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사회 속에서 정말 빛과 소금의 책임을 바로 감당하지 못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지난해 한국의 문민정부가 개혁의 바람을 거세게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래서 많은 부정부패를 하고 또 축재했던 고급 공무원들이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런데 부끄러운 것은 그 중에 많은 분들이 교회의 중직자들이었습니다. 교회의 장로요, 권사요, 집사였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얼마나 생각해야 하는, 어떤 의미에서 충격을 주는 이야기인지 알 수 없습니다. 저는 우리 한국 사회에 정말 개혁의 바람이 결실을 맺기 위해서는 부정부패를 척결하는 것으로 성공치 못한다고 봅니다. 더 근원적인 국민의식 개조가 일어날 적에, 정말 국민의식의 개혁이 일어날 적에 그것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christian들이 앞장서서 정말 신앙의 생활화를 통해서 생활하는 신앙을 보여줄 수 있을 적에 그것이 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기독교가 적어도 한국 사회에서 역사적 사명을 바로 감당하기 위해서는 이란 오는 민족이 직면하고 우리 사회가 직면한 가장 큰 과제에 대해서 과감하게 새로운 가치관을 창출해낼 수 있고 정말 새로운 삶의 방향을 보여줄 수 있을 적에 가능하다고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물론 우리 기독교는 율법 종교는 아닙니다. 복음의 종교입니다. 은혜의 종교입니다. 그러나 이 복음과 은혜 속에서 체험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정말 기쁨과 감격을 안고 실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실현해가는 삶으로 이어질 적에 정말 한국교회는, 한국 크리스찬은 우리 민족의 역사 한가운데서 정말 새로운 삶의 방향을 제시해주는 살아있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야고보 선생은 내 형제들아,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자기를 능히 구하겠느냐? 여기 형제자매가 헐벗고 굶주리고 있는데 평안히 가라, 배부르게 하라, 더 없게 하라 하면은 그것이 무슨 이익이 있겠는가? 그런 행함이 없는 믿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는가? 행함 없는 믿음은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과 같이 죽은 것이라고 선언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행동하는 christian, 신앙의 생활화, 생활신앙만이 정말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놓는 한 사회와 역사를 구원해낼 수 있는 그런 책임적인 공동체가 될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우리 한국교회에 좋은 점, 장점이 참 많이 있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면은 첫째로 열심히 잘 모이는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도 주일날만 되면은 4,500, 600명이 아이들까지 합해서 구름대처럼 모여드는 것을 보면은 얼마나 감사한지 알 수 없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 한국교회는 열심히 기도하는 교회입니다. 한국교회처럼 새벽에 수천 명, 수만 명 모이는 교회가 세계에 없습니다. 아마 기독교 역사에 그런 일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한국교회는 헌금도 열심히 합니다. 십일조도 잘하는 교회의 하나입니다. 저희 교회 성도 중에도 고 김기영 목사 기념교육관을 위해서 가정부 생활을 하면서 푼푼이 모은 돈을 10,000불을 헌금하셨다는 말을 제가 들었습니다. 제가 들으면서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 우리 목사나 장로보다 몇 배 낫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 자신이 부끄러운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번째로 한국교회는 전도도 열심히 하는 교회. 한국에 보면 교단별로 1년에 한 차례씩 전도상을 주는 일이 있는데, 그때 보면은 천 몇백 명을 한 사람이 교회에 출석시켜서 상을 받는 사람이 여러 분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정말 기독교 역사의 드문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열심히 전도하는지 알 수 없습니다. 또 한 가지만 든다면 싸움도 잘하지만은 인정도 많고 사랑도 넘치는 교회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신앙의 생활화가 결여되어 있다는 거예요. 생활하는 신앙면에서 부족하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서울 가서 밤에 남산에 올라 서울 장안을 한번 내려다보면은 온 시내가 십자가로 덮였습니다. 아마 세계에서 서울이 교회가 제일 많은 도시가 아닌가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얼마나 교회가 많은지 아파트 1층에도 하나 있고 2층에도 하나 있고 3층에도 하나 있고 4층에도 하나 있어요. 그래서 주일날 교인들이 찾아와서 잘못 들어가면 남의 교회로 쑥 들어간다고. 하긴 같은 하나님의 교회니까 아무 데나 들어가도 마찬가지지만, 한국에 보면은 주일날 수천 명이 모이는 교회, 수만 명 모이는 교회, 심지어는 수십만 명 모이는 교회가 있어요. 동양 최대 교회다, 세계 최대 교회다 하는 것을 자랑하는 것을 봅니다. 주일날 예배 장면이 엄숙합니다. 장엄합니다. 성가대의 찬양이 정말 훌륭합니다. 기도도 우랑찹니다. 예배 한 시간에 그 장면이 얼마나 경건한지 모릅니다. 그러나 예배를 딱 마치고 문 밖으로 나갈 적에 그 한 시간 경건한 예배당 안에 그 신령한 예배가 우리의 길가의 생활로 이어지지 못하는 아쉬움을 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택시를 타고 버스를 타고 길을 건널 때는 질서가 여지없이 파괴되는 것을 봅니다. 한마디로 엉망진창입니다. 한 시간 예배의 그 아름다운 경건함이 우리의 가정생활로, 우리의 직장생활로, 우리의 사회생활로 이어지지 못하는 아쉬움을 보게 된다고 하는 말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 한국교회의 약점이 뭐냐? 한국 크리스찬들의 약점이 뭔가? 신앙과 생활이 조화와 일치를 이루지 못하는 안타까움과 아쉬움이 있다고 하는 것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리가 무엇을 말합니까? 지도자와 피지도자, 스승과 제자, 노인들과 젊은이, 부자와 가난한 사람, 지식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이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소사이어티, 우리의 커뮤니티를 의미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예배당 안에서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으로 멈춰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거리의 생활에서 정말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삶으로 이어질 적에 그것이 산 제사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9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세 제자를 데리고 변화산에 오르십니다. 갑자기 예수님의 모습이 변형되더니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무엇인가 인류 구원에 대한 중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베드로는 너무나 그 황홀감에 도취되어서 예수님께 청원을 합니다. 주님, 여기 장막 셋을 지어서 하나는 주님을 위해서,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하사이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청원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산 아래 마을로 내려가서 병든 사람을 치유해주고 가난하고 헐벗은 사람을 먹여주고 도와주고 섬기고 봉사했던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 christian의 삶 속에는 변화산으로 오르는 신령한 삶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산 아래로 내려가는 섬김의 생활이 뒤따라야 합니다. 변화산으로 오르는 삶만 있을 적에 신비주의자가 됩니다. 그러나 마을 아래로 내려가는 삶만 있을 적에 세속주의자가 됩니다. 산으로 오르는 신령한 삶과 마을 아래로 내려가는 삶이 잘 조화와 균형을 이룰 적에 건전한 균형 잡힌 christian의 삶을 유지하고 계속해 갈 수 있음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또 우리 christian은 이러한 고민과 번뇌와 몸부림과 씨름이 있어야 합니다. 근데 많은 우리 한국 christian들 보면은 신앙은 신앙이요 비즈니스는 비즈니스라고 생각합니다. 신앙은 신앙이요 생활은 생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서 신앙과 생활의 조화와 일치가 깨어지고 정말 신앙과 생활이 이율 배반적인 위선적인 형식적인 삶으로 전락하는 아쉬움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우리 christian의 삶이 율법의 노예가 되고 종이 되라는 말 아닙니다. 기독교 신앙은 윤리적, 도덕적 종교 이상입니다. 그러나 적어도 하나님의 복음 안에서 체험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총에 감격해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실현해가는 모습으로 이어질 적에 정말 우리의 신앙은 생동하는 역동적인 신앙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 정말 우리 한국 민족 속에서 우리가 존경받고 신뢰받는 교회 공동체가 되고 우리 교포사회에서 정말 존경과 신뢰를 받는 빛과 소금의 책임과 사명을 다하는 하나의 시대적 예언자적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 공동체가 되어질 것입니다.
그 점에서 오늘은 우리 교회 christian들이 신앙의 생활화를 위해서 오늘 우리 교포사회 속에서 우리 민족의 역사의 현장에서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야 할 것인가, 어떤 역할을 감당해야 할 것인가, 이런 문제를 같이 조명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설교가 너무 추상적인 경우가 많은데 오늘은 대단히 구체적인 실제적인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우리 한국 민족에게 장점이 많이 있어요. 좋은 점이 많이 있어요. 그러나 부족한 점, 부정적인 면이 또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한 우리 국민 의식의 부정적인 면에서 과감하게 우리 christian들이 교회가 정말 국민의식을 개혁할 수 있는 사명과 역할을 감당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 하나가 뭐냐? 조급증이. 우리 한국 사람들은 좀 조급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줄을 쓸 수가 없어요. 서양 사람들은 줄을 잘 섭니다. 하기는 서양 사람들은 줄을 서서 뒤에서도 자기 차례가 오니까 섭니다. 그러나 우리는 문화적, 사회적 배경이 그렇지를 못했어요. 줄을 서 있으면 표가 자기에게 돌아오지 않습니다. 배급살이 자기에게 돌아오지 않습니다. 구호물자가 자기 차례에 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사적으로 새치기를 해서라도 목적을 이루어야 하는 것이 우리의 역사적 배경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줄을 잘 서지 못하는 그 면을 이해할 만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국민성이 된다면 얼마나 불행한 일인지 알 수 없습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조급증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광야에 나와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지도자를 원망하고 서로 불평하다가 오히려 그 조급증 때문에 광야에서 60만이 멸망을 당하는 심판을 받는 불행한 역사를 가져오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조급증을 치유하기 위해서 오히려 40년의 광야 생활을 통해서 연단하고 훈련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신앙은 기다림의 삶입니다. 구약시대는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며 살았고 신약시대는 다시 오실 재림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살아가는 것이 신앙의 삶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정직성과 진실성이 결여되어 있습니다. 지난 수요일 날 김인수 목사님이 이 문제에 관해서 잘 말씀을 해주었습니다. 이 정직성과 진실성이 결여될 적에 여기에서 거짓말이 생깁니다. 여기에서 사기, 협잡, 횡령, 도적질이 시작됩니다. 온갖 부정부패가 여기서 출발되어집니다. 허례허식이 여기서 시작됩니다. 불신사회가 조성됩니다. 적당주의와 한탕주의가 횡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거짓말을 아주 엄하게 다룹니다. 예를 들면은 엘리사의 하인 게하시가 나아만에게 돈 몇 푼 받았다고 문둥병이 됩니다. 돈 몇 푼 받았기 때문에 문둥병이 된 것이 아닙니다. 그 후손이 영원히 문둥병자가 된 것이 아닙니다. 거짓말을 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5장에 보면 아나니아 삽비라가 죽습니다. 그 혼이 떠납니다. 그것은 재산을 팔아서 하나님 앞에 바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반은 감춰두고 하나님을 속이고 성령을 속였기 때문에 그런 심판을 받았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계시록 21장 제일 마지막 절에 보면은 하나님 나라 천국의 영화스러운 모습을 그려놓은 다음에 거짓말한 자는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했습니다. 속된 것과 가증한 것과 거짓말을 한 자는 이 천국에 들어올 수 없나니 오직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된 자만이 들어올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시간 관념입니다. 어떤 이가 그런 말을 했어요. 그 나라와 그 사회의 문화의 정도를 측정하려면 세 가지를 보면 알 수 있다 그랬어요. 첫째는 그 국민의 진실성, 두 번째로는 그 사회의 거리의 청결함, 깨끗함, 세 번째로는 그 국민들의 시간 관념을 보면 알 수 있다 그래서 조금 많이 나아졌습니다만은 아직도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 시간 관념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코리안 타임이라는 말이 나온 것은 얼마나 부끄러운 이야기입니다. 네 번째로는 용두사미격이란, 우리 한국 정부나 한국 사람들이 시작할 때는 소리가 큽니다. 거창하게 시작하는데 끝은 희지부지하게 끝난다는, 한국 문민정부가 시작한 개혁도 용두사미격이 되지 않나 염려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시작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끝을 잘 맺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출생도 중요하지만 마지막 죽음을 잘 마치는 것이 더 위대한 것입니다. 우리는 금년 생동하는 구역, 생산하는 교회라고 하는 표어로 총구역 활성화를 출범했는데 이것도 용두사미가 되지 아니하기를 바랍니다. 작심삼일이라는 말처럼 우리가 새해를 시작할 적에 이 해만은 좀 가볍게 뜻있게 보람있게 살리라 결심하지만은 용두사미격이 되므로 결실을 맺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다섯째로는 공과 사를 잘 구별을 못한다고요. 왜 부정공무원이 되느냐?
공과 사를 잘 구별하지 못하고 공적인 것도 제복에 때 넣으니까 문제가 되죠. 또 공과 사를 구별하지 못할 바에는 자기 집에서 하는 것처럼 공적인 데서도 잘하면은 사실은 문제가 없는데 자기 집에서는 얼마나 열심히 합니까? 얼마나 아낍니까? 얼마나 진실되게 합니까? 그러나 우리 한국 사람들이 공적인 것, 공동적인 것에 대해서는 무관심합니다. 아무렇게나 쓰고 아무렇게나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문제가 있는 것을 봅니다. 또 뇌물과 선물을 잘 구별을 못한다고. 하기는 물자가 다 같이 붙었으니까 잘 구별하기가 어렵지요. 이 선물도 자꾸 받다 보면은 뇌물도 선물로 착각을 하기 쉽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너무 선물에 대해 관심을 가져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국민성에 시정해야 할, 개혁해야 할, 의식개조를 해야 할 면이 공과 사를 바로 구별하고 뇌물과 선물을 바로 구별할 줄 아는 삶입니다. 여섯째로는 주인의식이 부족하다 그런 말이에요. 그 말은 책임감이 부족하다는 뜻이에요. 이 주인의식이 부족할 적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사회 참여가 결여되고 그 사회 봉사, 서비스 정신이 부족하게 되고 공중도덕이 결여됩니다. 우리 한국 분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은 똑똑한데 이 공중도덕, 공중예의가 부족하다는 말을 종종 듣습니다. 그래서 거리나 변소나 공중목욕탕이나 혹은 공원에 가서 휴지나 쓰레기를 아무렇게나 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제가 카나다에 있을 적에 어떤 한인단체가 공공시설을 빌렸었는데 너무 지저분하게 너질어나서 다시는 한인단체 주지 않겠다는 말을 했다는 말을 듣고 얼마나 가슴 아팠는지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적에 좀 더 주인의식을 가지고 밝은 사회를 건설하고 범죄와 폭력이 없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실현되는 사회를 건설하기 위해서 좀 더 주인의식을 가지고 참여해야 할 줄 압니다. 이 나 하나쯤이 문제가 돼. 나 하나쯤이 전체를 이루는 것인데 나 하나쯤이 결국 전체 공동체를 파괴시킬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좀 미안한 이야기입니다만 지난주 재직 수련을 했는데 우리 재직들이 참여의식, 주인의식이 너무 결여되어 있어요. 1600, 700명 재직 중에 그저 400명 정도밖에 모여서 되겠습니까? 그래가지고도 우리 교회가 큰 교회다 그런 생각을 해서 되겠습니까? 정말 우리 새해는 좀 더 주인의식을 가지고 참여의식을 가지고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줄 압니다.
단결심이 그 다음에 부족하다고 그래요. 하나는 똑똑한데 셋이 모이면은 늘 분쟁이 생긴다고 그래요. 본인 앞에서는 말 못하고 뒤에서 말하는 버릇이 있다고 그래요. 감정 표현이 너무 직설적이고 노골적이라고 합니다. 또 아는 사람에겐 친절한데 모르는 사람에겐 대단히 불친절하다. 제가 일본 가서 참 감동을 받은 것은 그렇게 친절해요, 그분들이. 속은 어떻든 간에. 겉으로는 얼마나 친절한지. 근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속에는 정이 많은데 겉으로는 참 퉁명스러워, 무뚝뚝해요. 우리 교회는 아닙니다만은 제가 가끔 전화 이렇게 하면은 그렇게 퉁명스럽게 전화를 받아요. 그래서 제가 박아무개 목사라 그러면 얼른 목소리가 바뀌어지면서 아, 그렇습니까? 하고 달라져요. 처음부터 그러면 참 좋은데, 이 적은 일이지만은 이런 일부터 우리는 국민의식의 개혁을 해 가야 할 줄 압니다. 이런 일을 우리 기독교가 앞장서야 할 줄 압니다. 또 사치하고 허영심이 많다 그런 말을 듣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결론적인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 국민의 좋은 점 많이 있습니다. 기독교가 들어옴으로 게으르던 우리 국민이 부지런한 국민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말한 몇 가지 문제에 있어서 정말 국민의 의식 개조를 우리 기독교 신앙을 통해서 생활함으로 행동하는 크리스찬의 삶을 통해서 역동적인 신앙을 통해서 이룰 수 있을 적에 정말 우리 기독교는 우리 민족사에서 존경과 신뢰를 받게 될 것입니다. 정말 사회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바로 감당할 것입니다. 우리 시대를 향한 예언자적 사명과 선교적 사명을 바로 감당하는 새로운 가치관을 창출해낼 수 있는 새로운 국민의식을 창출해내는 정말 살아있는 신앙의 공동체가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와 축복이 새해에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